안녕하세요. 홍천 그루터기입니다. 지금 마지막 고추를 모두 따고 이렇게 지금 시들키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제가 영상에 담을 거는 시들키는 과정 속에 얘네들이 이제 변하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막 이렇게 나무에서 지금 서리가 온다 해서 그냥 막 퍼런 거 막 땄는데, 이런 퍼런 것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빨개지는 그런 모습을 제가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오늘 첫날이고, 첫날 지금 모습이 이렇게 파릇파릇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하 4도까지 내려간다 해서 그 전날 얼른 땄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란 모습. 그리고 요거는 그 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따고, 요건 나무 고추로 남기려고 했는데 너무 추워서 이렇게 이런 걸 땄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쪽에는 이제 이 앞전에 따가지고 미리 이제 지금 시들키는 과정 속에 꼭지도 따놓고 그랬던 거고요. 그래서 요거 매일매일 한번 비교를 해서 시들어 가는 과정 속에 얘네들이 얼마나 빨개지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이 첫날 모습. 자, 이렇게 퍼렇습니다. 아주. 이게 올복합 고추라는 이제 조생종인데도 끝에까지 이렇게 크게 달렸어요. 요거를 내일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2일차입니다. 2일차. 여기는 어느 정도 이제 시드는 과정이 끝난 것 같아요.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이쪽도 이제 파란 것들이 많았었는데 한 5일 이상 이렇게 시들키는 과정 속에 이렇게 색깔이 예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나무에서 딴 2일 된 고추입니다. 2일 숙성시킨 고추. 아직도 이제 이렇게 퍼렇게 2일차는 아직 뭐 그렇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3일차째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과정의 속에 이제 꼭지도 따고 뭐 그러거든요. 자, 2일차 모습입니다. 오늘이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요쪽에 있던 고추는 지금 모두 시들어서 지금 건조기에 들어가 있고요. 세척을 해서 지금 3일째 됐는데, 그래서 날이 추워서 그런지 시드는 속도가 좀 더딘 것 같은데도 그래도 아직도 뭐 단단해요. 그리고 요런 것들, 요 퍼런 것들도 아직도 있고, 근데 요런 것들이 점점 빨개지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볼 때는 먼저보다 약간 이제 퍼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색깔이 이제 발그스름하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고추들 이제 시들키는 과정이 계속 있다 보면은 이제 이렇게 파랗게 된 것들, 그런 것들이 빨개지고 그래요. 근데 여름에는 이게 한 뭐 3일 정도면은 뭐 바로바로 그냥 금방 시들어 버리는데, 지금은 날이 추워서 겨우 이제 늦가을이라서 그런지 아직 뭐 단단해지지가 않고 꼭지도 아직 뭐 퍼렇고 그러네요. 아직은 뭐 힘이 있어가지고 얘네들이 이제 말랑말랑해질 때, 그럴 때 이제 건조를 하면은 좋거든요. 그리고 색깔도 더 발그스름해지고, 아직은 이렇게 분홍빛 나는 거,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겨울이다 보니까 너무 늦어요. 4일째 되는 날 뭐 이렇게 어머님께서 벌써 꼭지를 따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그래도 꼭지 따면서 여기는 이제 빨간 거 하고 좀 약이 덜 오른 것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또 따로 빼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3일째 되는 날, 와, 벌써 이제 뭐 많이 말랑말랑해졌네요. 아니, 4일째. 요게 4일째인데 한여름에는 더 빨라요. 자, 색깔이 이제는 제법 빨개졌습니다. 이게 4일째 상황입니다. 와, 지금 이제 시들키는 과정이 한 5일 됐습니다. 5일. 그런데 이제는 뭐 색깔도 예전에 파릇파릇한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뭐 다 모두가 발그스름하게 이렇게 빨갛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져보면은 이제 뭐 말랑말랑해요. 좀 어느 정도 시들고, 여름 같으면은 뭐 이게 한 3일 정도면 이 정도 되는데 지금은 뭐 지금 늦가을이고 이제 뭐 다음 한 며칠 있으면 또 입동도 되고 그러니까 이 추운 날 그래도 하우스에, 비닐하우스에다 이렇게 널어놨더니 이렇게 파릇파릇했던 그런 고추들이 이제 시들어졌습니다.
이제 시간 날 때 이 상태에서 시간 날 때 이제는 뭐 세척해 가지고, 예, 고춧가루용이거든요. 저희 이제 올해 고추장을 조금 담그려고 이렇게 이 정도 남겨서 나무에 있는 거를 따가지고 이제 파란 거 뭐 그런 것도 막 땄는데도 여기 색깔이 그래도 좋아요. 이렇게 아주 빨갛게 지금 변했습니다. 나무에서 익은 것들이 말랑말랑하고 이제 뭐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 요럴 때 이제 건조를 하면은 건조 속도도 빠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5일 정도 했고 뭐 더 둬도 되는데 이제는 이제 뭐 시간 날 때마다 이제 논에 벼도 타작이 끝났고 그래서 빨리 이제 올해 농사를 마무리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무에서 이제 약이 오른 고추, 파릇파릇한 고추들도 이제 까뭇까뭇한 그런 고추들도 이렇게 이제 시들키는 과정 속에서 고추가 또 색깔이 이렇게 빨갛게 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추 건조기에다가 이제 넣어도 만약에 여름에도 이제 파란 고추 뭐 그런 걸 이제 색깔이 이게 고추 건조기에서 색깔이 이제 뭐 이렇게 좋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이 시들키는 과정 속에서 잘 시들키면은 고추 건조기에서도 색깔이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그 대신에 시들키지 않고 고추 건조기를 이제 하면은 저온으로 건조를 했더라도 색깔이 안 나요. 그래서 이제 시들키는 걸 잘 하면은 또 고춧가루 색깔도 예쁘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고추, 요번에는 이 영상은 이제 고추 색이 시들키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빨갛게 변한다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